여러분 <laughs> 안녕하십니까. 밥 이따 먹겠습니다. <laughs> 오늘 저희는 여기 서해에 있는 태안에 있는 아름다운 만리포 해변에 와 있습니다. 오늘 데모데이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 메인 데모데이 진행은 여기 뒤에 보시면 잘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믹페닝 소프트보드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인사하세요. 현이 형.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우리 오늘 일 도와주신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1일 알바생입니다.
네. 오늘 화이팅 해주세요.
네.
네. 여기는 저희 매니저 단류. 옆에는
안녕하세요.
여기는 MLP 마스코트 야니버거로 유명한 야니형.
2시간 알바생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저희 이제 이쪽이 해변 방향이고요. 이쪽에 저희들이 이제 오늘 데모카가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잘 맞는 핀이나 보드를 좀 찾는 그런 의도로 만들어진 행사입니다. 그래서 저희 안에 보드들이 잔뜩 들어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한 20개? 보드 한 20개 정도를 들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롱보드 한 9개, 10개, 숏보드 한 10개 좀 넘게. 지금 보니까 MF 소프트 보드까지 치면은 10개가 좀 20개가 좀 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시면 다 타보실 수 있고요. 저희 이제 데모카 안에 들어오시면 여기 안에 FCS 보드, 여러분 롱보드, 숏보드 핀 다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에는 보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저희 행사 예정지는 아마 양양일 것 같아요. 이번 달 중으로 아마 양양에서 한 번 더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보드와 함께, 핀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